안녕하세요. 산신당 은경TV입니다. 자, 오늘은 가수 혜은이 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지금 남편 부부님 때문에 이혼하고서도 구설이 좀 있고 금전으로도 굉장히 혜은이 씨가 지금까지도 갖고 있다는 거를 보도를 통해서 들었습니다. 그런데 과연 이게 맞을 것인가? 빚이라는 거는 자, 한 사람 때문에 온 가족과 친구들과 지인들과 다 같이 폭망을 하는데요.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자, 혜은이 씨가 나이가 들수록 적은 나이는 아니니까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단절을 하시고 손절을 하시고 혜은이 씨만을 위해서 사셨으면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자손도 있잖아요. 자, 거기에다 힘을 쓸 바에는 자손한테 앞으로 뒷바라지를 자손으로 또 이렇게 해주는 것도 더 나쁘지 않고, 또 이 빚 갚는 데만 또 신경 쓴다 그러면 좋은 목소리로 너무나 또 이렇게 진주 같은 목소리를 묻어두니까 이것 또한 나쁠 것 같습니다. 좋은 음악으로 좋은 행보로 국민들한테 이렇게 모두 끝까지 좋은 모습 보여주면은 그게 국민들한테 더한 보답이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하신 걸로 충분하니까 이제 더 이상은 빚에 대해서 해방이 되셔서 혜은이 씨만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